안녕하세요. 다쏘시스템 코리아의 이승철입니다. 오늘은 검색을 이용한 설계 데이터 재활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각각의 개인 장비에 설계 데이터가 모두 흩어져 있다고 하면 설계 데이터의 재활용은 너무나 제한적 범위가 됩니다. 설계 데이터의 통합은 SOLIDWORKS PDM이 아니더라도 일반 파일 서버에서도 가능한 일이죠. 하지만 일반 파일 서버는 너무 높은 자유도로 인해서 아무렇게나 파일이 쌓이기 쉽습니다. 그보다 더 문제는 윈도우즈의 파일명 검색만으로 내가 원하는 파일을 찾기는 거의 불가능하여 활용도는 데이터가 쌓일수록 시간이 갈수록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설계를 빠르게 하려면 설계 데이터가 통합되어 있어야 하고 기존 설계 데이터를 재활용하기 쉬워야 하며 내가 알고 있는 일부의 정보만으로 원하는 파일을 찾을 수 있는 검색 기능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SOLIDWORKS PDM의 강력한 검색 기능이 생기게 된 이유입니다. SOLIDWORKS PDM의 기본 검색 인자는 화면처럼 매우 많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파일명과 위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기존의 윈도우즈에서 흔하게 쓰시던 검색창과 비슷하지만 결과의 노출은 매우 빠릅니다. 실제 파일을 하나씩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베이스 상에서 검색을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카드입니다. 여러분, 솔리드웍스의 사용자 속성 데이터 아시죠? 속성 데이터와 1대1로 실시간 매치되는 것이 데이터 카드입니다. SOLIDWORKS PDM 내의 파일은 어떠한 형식이든지 데이터 카드를 가질 수 있습니다. 빈 데이터 카드를 기준으로 여기에 특정 키워드를 입력해서 검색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속성 정보를 이용해서 검색하는 것이죠. 변수는 좀 고급 검색으로 데이터 검색과 유사하지만 복잡한 로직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AND 조건이나 OR 조건이 다단계로 부여될 수 있습니다. 체크인 체크아웃은 특정한 사용자가 체크아웃 했는지 여부를 검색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어떤 것을 수정하고 있는지 파악하거나 혹은 습관적으로 체크아웃을 남발해서 일괄 체크인이 필요할 때 자주 사용됩니다. 버전 데이터는 체크인 시에 기록했던 버전 설명을 기준으로 검색하는 것입니다. 평소 체크인 시에 설명을 잘 붙였다면 아주 강력한 검색 기능이 될 수 있습니다. 기록은 여러 기록에서 일괄로 찾는 명령입니다. 버전 설명이라든지 상태 설명, 파일명, 변수값 등 다양한 기록에서 검색해서 그 결과를 보여줍니다.
Content 검색은 좀 주의 깊게 봐야 하는데 SOLIDWORKS 도면이라든가 각종 오피스 문서, PDF, DWG 파일 내부의 텍스트를 검색합니다. 예에서는 도면의 텍스트나 혹은 문서의 텍스트를 검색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셨던 다양한 검색 인자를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이 검색 조건들은 별개의 조건이 아니라 서로 조건을 중복해서 적용 가능합니다. 저는 예를 들어서 파일명에 100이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물론 100이라는 정보는 알지만 전체의 정확한 이름은 알지 못하는 상황이고, 그 다음 설명에 브라켓을 입력하면 결과 목록이 줄어듭니다. 저는 승인 완료된 부품만 관심이 있으므로 워크플로우에서 승인 완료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결과는 많이 줄어서 이제 결과에서 미리 보기를 보면서 확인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알고 있는 몇몇의 정보의 조각들을 이용해서 조금씩 결과를 줄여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방법을 PDM에서는 검색의 narrow down이라고 합니다. 검색은 설계 데이터 재활용의 핵심 기능입니다. SOLIDWORKS PDM의 강력한 검색 기능으로 설계 데이터를 재활용하시고 궁극의 목표인 빠른 설계를 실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solidworks.co.kr을 확인하시거나 문의 내용이 있다면 화면에 연락처나 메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